여러분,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옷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제가 최근에 스투시를 좋아한다고 했는데 또 스투시가 요즘에 콜라보레이션 너무 많이 해요. 얼마 전에도 나온 스투시와 꼼데가르송 룩북을 발매 전에 저는 미리 확인했는데요. 역시 멋있었어요. 멋있었는데 와, 이건 사야 돼. 어, 너무 갖고 싶어. 아, 이거 입고 싶어. 이런 옷은 없었거든요. 개인 취향으로는 반팔티? 반팔티가 가장 이뻤던 것 같아요. 입고 있었어요. 입고 있다가 발매하고 하루가 지나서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스투시 사이트에 제가 들어가 봤어요. 들어갔는데 반팔티가 있더라고요. 아직 재고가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구입했죠. 근데 이제 자켓이랑 긴팔티는 품절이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저는 반팔티는 갖고 싶다, 반팔티가 있었으면 반팔티는 사고 싶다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완전 저한테는 행운이었죠. 왜냐면 사람들이 이제 겨울이라 반팔티를 별로 갖고 싶지 않나 봐요. 겨울이라 이제 자켓이나 이제 긴팔티를 원하는데 저는 반팔티 그거 하나만 원했거든요. 반팔티 주문하고 지금 주말이 껴서 한 오 일? 오 일 만에 도착을 했는데요. 티셔츠를 여러분과 같이 언박싱 해보려고요. 바로 오늘 받은 스투시 봉투에도 이렇게 스투시 로고가 붙어있어요. 엄청 멋있어요. 그러면 제가 뜯어볼게요, 여러분. 이 로고가 굉장히 이뻐. 이렇게 반팔티 두 개를 저는 구입했습니다, 여러분. 흰색, 검은색인데요. 구십 년대 올드 스투시를 좋아하거든요. 요즘에 나오는 라벨은 너무 깔끔한 것 같아요. 뭔가 라벨도 참 올드 스투시가 이쁜 것 같아요. 일단 그러면 흰 색깔 먼저 오픈해 볼게요. 와우, 잠깐만 나와봐 이제. 앞면입니다, 여러분. 앞면 이렇게 깔, 깔끔하게. 잠깐만 나와봐. 여기 보면 씨디지라고 적혀있죠. 스투시 밑에 cdg. 해외 계시는 분들은 꼼데가르송, 우리는 꼼데 꼼데 이러잖아요. 만약에 슈프림 꼼데가르송 콜라보면 꼼데 슈프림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거기에서는 슈프림 cdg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씨디지라 그러더라고요, 약자로. 저는 좀 새롭게 받아들였어요. 뒷면에는 이렇게 서퍼. 깔끔하지 않나요? 너무 이뻐요. 반팔티가 저는 제일 깔끔하고 이쁜 것 같아요. 얇은 건가? 그렇게 만졌을 때는 별로 안 얇아 보이는데 뒤에 나염이 이제 비치죠? 얇네요. 더 두꺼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 검은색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검은색은 안 비치겠죠? 제가 옷을 제작해봐서 알잖아요. 같은 원단을 써도 컬러마다 약간 차이가 있어요. 오, 검은색 이쁘다. 검은색이 저는 더 마음에 드는데요. 이쁘죠? 검은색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어? 이거 뭐야? 아, 보이나요? 이, 이, 이 정도는 뭐, 어, 일단 저는 그냥 쿨하기 때문에 어차피 입을 거 그냥 교환 환불 안 하고 그냥 입겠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마음에 들어요. 한번 입어볼까요, 여러분? 이게 M 사이즈거든요. 저는 평균 이제 보통 백 정도 입습니다. 한번 입어볼게요. 여러분, 입어봤는데요. 사이즈가 생각보다 이게 M 사이즈인데 좀 커요. 그리고 근데 길이가 좀 많이 길어요. 백보다는 확실히 좀 조금 커요. 아, 스몰, 스몰 샀어야 됐나? 어때요? 깔끔하죠? 뒤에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또 스투시가 가장 최근에 여러 디자이너와 함께 콜라보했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마음에 들었던 게 오프화이트랑 같이 콜라보한 거, 버질 아블로 오프화이트랑 같이 콜라보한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쉽게 구할 수 있다면 하나 정도 갖고 싶은데 최근에 스투시가 아주 멋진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제가 또 다음 시간에 또 이쁜 아이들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